안녕하세요, 구사연입니다. 오늘 친한 형님이 고기를 사준다고 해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울산 식육식당이라는 유명한 맛집입니다. 어, 다른 곳에는 사람들이 정말 없는데 여기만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만큼 유명한 식당이고 코로나의 영향을 안 받는 걸 봐서도 정말 유명한 맛집입니다. 저는 제가 갔을 때 앞에 한 세 팀 정도가 있어서 한 삼십 분 정도 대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 비위생적이라고 생각했던 된장찌개를 이렇게 사람도 돌아다니고 그 다음 옆에 먼지가 낀 창틀에 먼지가 많은 곳에서 이 된장찌개를 끓이고 있어요. 그리고 이 집은 특이하게 젓가락이 전부 다 휘어져 있습니다. 숟가락도 휘어져 있더라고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laughs> 숟가락 다 휘었어요. 하여튼 이 문이 열려 있어가지고 찬바람이 엄청나게 들어오는데 문도 닫을 수가 없고 매우 추웠습니다. 제일 첫 번째로 나온 천엽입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데 저는 솔직하게 무슨 맛인지 몰라서 하나도 먹지 않았습니다. 고기가 나왔습니다. 육회인 줄 알았어요. 이게 소고기 특수 부위인데 초리구이라고 합니다. 이 집의 단일 메뉴이기도 한데요. 어, 되게 맛있어 보이죠? 그리고 불판에, 불판이 돌입니다. 돌판에 구워줘서 예열시키는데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무나물이라든지 강낭콩, 그리고 뭐 된장, 파절이, 그리고 뭐 콩나물국, 김치, 또 무침, 그리고 뭐 쌈, 그리고 고추하고 마늘이 나와요. 그냥 기본적인 구성인 것 같습니다. 그냥 딱 고기 먹을 때 필요한 정도라서 만족합니다. 형님이 천엽을 먹어보는데 저처럼 역시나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이 콩나물국은 그냥 물에다가 콩나물만 담근 맛이라고 합니다. 고기를 굽기 시작합니다. 불판이 좀 덜 익혔는지 고기가 좀 달라붙더라고요. 형님이 고기를 하나씩 답답하게 올리고 있네요. 시뻘건 게 아주 맛있어 보이죠? 지금 보고 있으니까 지금 새벽에 편집을 하고 있는데 되게 먹고 싶네요. 맛있겠죠? 고기를 굽고 있습니다. 고기가 좀 달라붙네요. 어, 육즙도 많고 생각보다 지방기가 없어 보였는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되게 쫄깃쫄깃해가지고 어, 약간 양대창 먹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맛있어요. 안에 육즙도 많고 해서 되게 맛있습니다. 소금장에 찍고 파절이에 올려서 먹습니다.
아, 진짜 맛있어요. 이게 제가 간을 잘 안 하는데 고기에 여기는 간을 조금 했습니다. 왜냐면 약간 소고기의 그 비릿한 향이 조금 올라오는데 거슬릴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고기를 대패 먹듯이 먹고 있습니다. 그래도 소고기인데요. 그리고 이 집이 김치가 맛있습니다. 중국산 김치의 맛이 아니고 되게 맛있는 김치예요. 고기에 싸 먹으니까 되게 궁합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메뉴가 몇 개 없습니다. 초리구이랑 육회가 있는데 육회보다는 그냥 초리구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밥과 된장과 함께 먹으려고 고기를 추가했습니다. 이게 먹다 보니까 무슨 소고기를 대패 먹듯이 먹어서 돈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아까 비위생적이라고 생각했던 된장찌개가 나왔습니다. 굉장히 맛있어요. 처음에 약간 간이 삼삼한 줄 알았는데 안에 내용물도 꽉 차 있고 고기도 많고 아 진짜 맛있어요. 이게 술안주네요. 완전히 삼삼하게. 정말 맛있습니다. 고기 좀 구워놓고 된장이랑 김치랑 밥이랑 이렇게 먹으니 정말 맛있게 한 끼 뚝딱 했습니다. 이게 고기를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지 가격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한 십만 원 정도 나온 것 같네요. 형님이 좀 부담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엔 제가 맛있는 걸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구사연이었습니다. 끝.